안녕하세요. 현우?
윤희입니다.
<laughs> 가까이 와. <laughs>
저는 제일 의지되는 사람이요.
대체할 수 없는 관계죠. 하나뿐인.
저는 밥은 나랑 먹기. 한솥밥 먹는다는 게 뭔가 가까운 느낌이 들잖아요.
오늘 뭐 먹을까?
이래서 오빠가 좋아.
<laughs> 언제야?
<laughs> 너도 말해.
나부터 말해. 짜장면 먹으면 안 돼요?
<laughs> 어, 내가 그게 섹시하지 않진 않나?
그래서 너가 좋아. <laughs>
음,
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 다른 것도 해볼 수 있고.
뭔 소리야? <laughs>
그러니까 아니야?
아니야.